무량하게 이런 과정을 한다는 게 너무 정말 충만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아, 또 우리 교수님들 말씀 하나하나가 정말 진리 그 자체이고, 또 제가 사회에서는 뭐 열심히 뛰어다니지만 이 성경을 공부하면서 어, 진짜 깨달은 바가 정말 많고, 또, 또 우리 저 한 목사님 말씀하시는 것은 너무 조리가 있어가지고 제가 <laughs> 정말 야 정말 이렇게 저도 이제 성경은 많이 교회 가서 많이 공부하고 뭐 듣고 했지만은 그와는 또, 또 다른 차원의 예, 하나님과 하나 되는 이런 어, 큰 영광을 주신 게 감사드립니다.
어.
구충모 시작.
구충모! 구충모! 구충모!
아.
오늘부터 마스크 안 쓰고 다녀도 된다고 하는 날입니다. 네. 에, 날씨도 좋고 어, 이제 계절이 예, 바뀌는 길목에서 아, 뜻깊은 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오늘 그 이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은 에, 제가 지난주에 어, 조목조목 그 성경 그 절과 에, 그 장을 메모를 해가면서 어, 짧은 강의를 좀 들을 수 있는 축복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좀 그 성경을 놓고 찾아서 좀 이해를 하려고 어, 모포를 깔고 어, 철야하는 기분으로 이제 그 계속 하던 공부를 좀 연결시켜 보려고 하다가 잠은 잠대로 못 자고 <laughs> 그 다음날 깼는데 일과 중에 비몽사몽 <laughs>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 이게, 어, 이게 엉켜가지고 예, 아무 생각도 지금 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바로 오늘 이 순간 그 말씀과 연관해서 그 존경하는 이사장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주 연결이 돼서 이해가 굉장히 쉬웠습니다. 저는 이 소리로만 듣지 말고 본, 본인의 어떤 체험으로 그 은혜와 진리를 그 깨닫는 축복이 어, 예비되어 있구나, 예, 하는 그 자신감을 얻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더불어 한 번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이게 지난번에 그 민수기 이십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이야기의 이제 키워드가 혈기라는 그 얘기였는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혈기는 예비된 그 축복을 받지 못한다. 그 모세가 증거하고 있고, 오늘날 그 이 시간에도, 이 시대에도 어, 뭐 자증하고 있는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저의 생각은 어디 가서 그 나서지 않고 말 안 하고 그 뭐 주로 뒷자리에 있던 뭐 어디에 있던 섞여가지고 그 있으면서도 없는 듯 지내는 사람들은 어 아까지가 날 일이 없습니다. 이게 바, 바꿔 말해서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에, 준비된 자세로 어, 상대방의 그 말에 집중하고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해서 거기에 아주 자연스러운 처세를 하면 그 다음에 예, 또 가서도 에, 예, 대접을 받습니다. 예. 근데 그 중에 그 허술한, 어수선한 가운데 어떤 점을 딱 집어서 자기 의견을 얘기하는 건 대부분 에, 옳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옳지 않은 어, 얘기를 마치 자기가 에, 옳은 듯이 이렇게 예, 주장하는 것은 그 생산되지 않는 창조적인 결과가 에, 나오지 않는 혈기로 이제 해석을 했습니다. 반면에 에, 정말 의식이 있고 또 자기 어떤 생각이 예, 절대적으로 대중을 위해서나 이 공의의 명분에 에, 에, 필요하다고 생각했을 때의 혈기는 예, 비록 어, 소수의 의견일지라도 예, 그 혈기는 어, 생산적이고 어, 창조적이고 지금 우리가 줄곧 얘기했던 어느 어떤 경계나 틀을 이렇게 예, 벗어나고 예, 틀을 깨는 예, 그런 어, 혈기일 수도 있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뭐하고 연결되냐면은 여태까지 말씀하신 그 지도 교수님들께서 어, 증거하고 계신 모든 어, 총체가 에, 태초부터 이미 이루어진 예, 성부, 성자, 성령에 의해서 이 창조적인 존재로 나타난 인간, 에, 지체, 바로 자신의 어떤 지니어스함, 창조적인 재능의 발견과도 연결되고, 그런 재능이나 독창성이나 이런 걸로 어, 창조되었다고 하는 내용 자체가 전에도 아인슈타인 얘기했지만 뒤돌아보면 다 전에 있었던 거다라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겸허한 자세로 그 어떤 선한 어, 힘을 더불어가는 동역자들과 함께 또 모든 사람의 유익으로 한, 합심 협력해서 가는 것이 에, 이 지구를 맑게 하고 그 다음에 삶을 더 의미 있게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했습니다. 사실은 지난주에 제가 집중해서 과제물 세 개를 이제 한꺼번에 다 이제 하려고 한 이, 삼 일 뭐 고민을 했, 했, 했는데 결국 그 완성에 이르지 못하고 그 말씀을 좀 많이 듣고 이해하려는 그 욕심 때문에 지금 초안 뭐 작성 단계에 이르렀는데 한 목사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연수 수료증, 성명 배영규, 과정명 목회 상담 지도자, 연수 이천이 년 팔월 오늘 날짜, 팔월에서 구월 오늘 날짜. 위에 분은 본 사단법인 기독교 발전협의회의 목회상담사 지도사 연수과정 수료하였기에 본 법인의 목회상담 자격자 연수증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팔일 사단법인 기독교 발전협의회 이종택. 그러면서 어, 같이 목회 상담사 자격증하고 어, 연수증하고 두 개가 <laughs> 곁들여 있는데, 예, 요 하나 있는 데라는 자기 이름을 쓰고 자기 사인을 하나 해서 이렇게 주면은 이 자체를 받아갔다 하는 것이 우리 측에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복사 안 해도 이 자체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자, 사진 하나 찍어줘. 에.
예, 하나, 둘, 예, 하나, 둘, 넷.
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에.
아, 계속 공부할수록 정말 그 우리 지도 교수님 분들의 그 깊이 있는 내공과 실력에 저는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오늘 또 우리 이종택 목사님의 그 성경을 꿰는 걸 보고 참 저거를 저걸로 했었어야 되는데 늦게 시작하지만 열심히 배워서 저걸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에. 우리 한,
진태 박사.
예. 한진태. 예. 이쪽. 예. 이와 같습니다. 어, 그냥 수료증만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진태. 예.
축하합니다.
사진은.
하나, 둘, 셋.
예.
저도 뭐 삼 분 스피치 하겠습니다.
네.
예.
음.
아, 또 오늘 그 히브리서 강의를 좀 듣고 나니까 아, 또 우리 그 함영임 목사님과 또 우리 정신 <clears throat> 상담 막 마친 교수님들 강의를 듣다 보니까 내가 좀 어떤 목격이 좀 안타까웠고 좀 더 젊었더라면 음, 내가 이 길로 갔을 텐데 내 지금 이제 그 육십이 다 되어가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청년이
청년이에요, 지금. 네, 육십오 세까지 청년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제 직장에서 이제 나와야 되고 그런 판국인데 어, 너무 아쉽고 내가 <clears throat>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엔에서 발표했어요.
그, 그 직장이 전부인 줄 알고 직장에만 매달렸던 지난 과거가 어, 좀 내가 그 좀 아쉽습니다. 모든 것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또 가정은 이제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뭐 마누라가 이혼하자고 몇 번 했어도 가정은 지키자.
음.
그래서 지금까지 이뤄왔는데
아멘.
음.
음, 그거 하나 외에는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은 것 같습니다.
<laughs> 다 이루신 거예요, 아내.
그래서 아, 그래서.